애플을 매수한 지 채 십 일도 지나지 않은 오월 십오일에 배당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소몽입니다. 지금 사면 바로 배당받는 미국 초우량주 유월 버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제 재개 기대감에 주식시장은 많이 반등하긴 했지만 여전히 계속된 불확실성 때문에 아무래도 기업들은 배당금 지급에 보수적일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오월 이십이일 기준 에스앤피 오백 개 기업 중에서 약 삼십사 개 기업이 배당을 중단하거나 삭감하기로 결정을 했는데요. 초우량 오백 개 기업이 이 정도면 그 밑에 중소형 기업들의 상황은 훨씬 더 심각하다고 볼 수 있겠죠. 이 그림이 지금의 상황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 배당 지급기에서 이렇게 배당을 출금하려고 와보니까 배당을 못 주겠어 라고 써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불확실성 때문에 지금도 계속해서 배당을 중단하거나 삭감하거나 조금 더 지켜보자는 등의 아주 보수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는데, 이 와중에도 배당금을 더 늘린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주목해보자 라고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마침 애플 같은 경우는 오월 팔일이 배당락일이기 때문에 오월 팔일 전에만 사두면 일주일 정도 만에 배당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 주씩만 사보면 어떨까요? 라고 제안도 드렸었는데 당연히 저 역시도 추가 매수를 했는데요. 애플 배당락일이 오월 팔일이었기 때문에 그 전인 오월 육일 애플의 주식을 스물두 주 한 주 더 사서 총 스물세 주를 추가 매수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애플을 매수한 지 채 십 일도 지나지 않은 오월 십오일에 배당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물론 소액이긴 하지만 이렇게 배당금 받으면 꽁돈 생긴 것 같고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당연히 주식 투자하면서 배당만 받으려고 하는 건 아니겠죠. 배당은 덤으로 가져가는 거고 좋은 자산을 사 모아서 이렇게 장기 우상향하는 시세 차익에 따른 즐거움을 누려보자는 게 제 제안이고 저의 생각인데요. 소액이더라도 꾸준한 인컴을 받고 싶은 투자자라면 어차피 살 거 굳이 머리 아프게 타이밍 재지 말고 모아가면 어떨까. 운 좋게도 오월 육일 날 애플을 요 가격에 이 시점에 샀는데 현재는 계속해서 오르고 있어서 배당은 당연히 챙겼고 시세 차익은 덤으로 가져가고 있으니 저는 지금 말 그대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있는 상황이 되겠죠. 자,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어차피 살 초우량주인데 배당락일 전에 사서 배당 한번 더 받자, 이런 간단한 아이디어가 이 배당 캘린더를 만든 이유입니다. 매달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아직 오월 마지막 주가 남아서 요거만 간단히 하고 유월 캘린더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적혀있는 배당락일 전에만 사두면 배당을 확보할 수 있는데요. 신용평가 독과점 기업 에스앤피 글로벌 배당 유지 발표했고요. 나이키 유지, 록히드 마틴 유지, 골드만삭스는 유지, 대표 방산기업 노스럽 그루먼은 증가 발표, 식품회사들 유지, 월배당 리츠 유지. 제가 직접 확인을 하나씩 했고요. 현재 배당률은 오월 이십이일 기준으로 이렇게 되고 각 주식의 오 년 평균 배당률을 참고를 하셔도 좋고요. 주의해야 될 점은 이번 배당까지는 확정이지만 당연히 다음 분기 배당은 어떻게 될지 혹시 이 중에서도 배당을 컷하는 기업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유의를 하셔야 됩니다. 물론 제가 그럴 여지가 있는 기업들은 애초에 최대한 많이 걸러냈는데요. 그럼에도 경제 상황이 나아지지 않거나 더 나빠진다면 제 아무리 일 등 기업들이더라도 뭐 골드만삭스나 나이키, 이런 기업들조차 배당을 줄이거나 삭감할 수 있으니까 이 점은 꼭 유의하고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보여드린 오월 마지막 주 배당 줍줍 가능 종목 다섯 종목을 연초 대비 주가 흐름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신용평가 대표 기업인 에스앤피 글로벌은 이미 신고가를 넘어선 상황이고, 록히드 마틴과 노스럽 그루먼 방산 이형제는 아주 똑같이 흘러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파란색 같은 경우는 나이키 주가인데 아무래도 요즘 홈트레이닝 밖에 사람들이 나오질 않고 뭐 신발 신을 일이 많이 줄어들다 보니까 대표적인 피해주 중에 하나가 돼버렸죠. 그래서 주가가 상대적으로 지지부진하긴 하지만 그래도 경제 재개 기대감에 회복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대표적인 금융주인 골드만삭스의 주가는 바닥권에서 많이 오르지 못하고 지지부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나이키 얘기가 나온 김에 한 가지 얘기를 덧붙여보자면 이 아래쪽에 가장 회복을 하지 못한 주식이 나이키, 조금 더 회복한 주식이 요가복 강자 룰루레몬, 그리고 완전히 떡상하고 있는 기업이 홈트레이닝 수혜주로 떠오른 펠로톤이죠. 그래서 제가 제목에도 주가가 보여주는 운동주 삼 인방의 상황이라고 이름 붙여봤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이 집에만 있고 또 집에서 어떻게든 운동을 해야 되니까 소위 홈트라고 하는 홈트레이닝이 완전 떠올랐죠. 그러면서 이천십구 년 구월에 상장했던 홈트레이닝 업체 펠로톤이라는 회사가 완전히 주목을 받으면서 기사도 많이 나고 있고, 뭐 약간 고급진 이미지로 뉴요커의 최애 운동이다 이러면서 브랜드도 잘 구축해 놓은 상황이고요. 이게 이 펠로톤이 파는 기구인데요. 약 이천 달러가 되고요. 그러니까 한화 이백만 원 정도가 되겠죠. 물론 저가형 기계도 나왔다고는 합니다. 거기에 월 구독 서비스로 다양한 컨텐츠들을 볼 수 있고, 이런 개인 데이터, 개인이 운동하는 데이터를 수집해서 일 대일 맞춤 코칭도 받을 수 있다, 뭐 이런 식의 서비스들을 제공하고 있는데, 나이키는 아무래도 집 밖에 나와야 사람들이 좀 돌아다녀야 신발도 팔리고 할 테니까 주가가 상대적으로 부진한 반면에, 그래도 요가복 같은 경우는 이렇게 홈트를 하면서도 입어야 되니까 상대적으로 주가 역시 조금 더 가볍게 오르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 펠로톤 같은 경우는 불티나게 잘 팔리고 있다고 하는데 과연 코로나 이후에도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는 것도 재밌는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사면 바로 배당받는 미국 초우량주 유월도 살펴볼 건데요. 마침 제가 자료를 업로드하고 있는 오월 이십이일 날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를 했고 그 직후 배당도 발표를 해줬습니다. 그래픽 반도체 최강자 기업인 엔비디아 같은 경우 실적이 너무 잘 나와서 배당을 좀 늘리지 않을까, 배당을 좀 늘려주지 않을까 내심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아쉽게도 배당금은 그대로 유지를 했고요. 배당 기준일이 유월 오일이기 때문에 배당락일은 유월 사일이라고 보시면 되고, 즉 유월 사일 이전에만 사두시면 유월 이십육일 기준으로 배당금을 지급받을 수 있게 됩니다. 참고로 디비던드 닷컴이라는 사이트인데요. 미국은 워낙 종목수가 많기 때문에 사이트별로 업데이트 속도도 다르고 어느 곳이 빨랐다가 어느 곳이 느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공부하시거나 매수를 결정하실 때는 최소한 두 개 정도의 사이트에 비교 검색을 하고 매수를 하시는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유월 내로 줍줍하면 배당받을 수 있는 초우량주들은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많고 많은 주식 중에 스물다섯 개로 나름 추려서 정리를 한 건데요. 순서는 배당락일이 가까운 순으로 큰 의미는 없고요. 미국의 유틸리티 신재생에너지 대장 넥스트에라가 배당률 이 점 사오 퍼센트, 유월 일일이 배당락일입니다. 배당률은 모두 연 기준입니다. 건자재 업체 홈디포 이 점 사구 퍼센트, 파이브지 반도체 대표 기업 퀄컴 삼 점 삼 퍼센트, 대표 자산운용사 블랙락 이 점 팔육 퍼센트, 반도체 대표 기업 엔비디아 영 점 일팔 퍼센트, 뱅크 오브 아메리카, 펩시, 그리고 시카고 원자재 거래소. 제가 거래소 주식들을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우리 올해 유가 폭락 때 기름 관련 선물이나 파생 상품들에 엄청난 돈이 몰렸잖아요. 그것 때문에 많은 개인들이 돈을 잃었지만 이런 거래소들은 뒤에서 조용히 돈을 벌고 있죠. 코로나 바이러스 수혜주로도 불렸던 길리어드, 사실상 테마주라고 하기에는 우량한 종목에 가깝죠. 통신타워들로 임대료 받는 크라운캐슬, 그리고 세계 최대 거래소 중에 하나인 나스닥, 코카콜라, 담배회사, 데이터 센터 빌려주고 임대료 받는 디지털 리얼티, 도미노 피자, 여기도 세계 최대 거래소 중에 하나고요. 반도체 장비 독과점 삼 사, 제가 좋아하는 주식 램리서치도 있고, 그리고 민간보험 대장, 항암제 대표, 그리고 이번에 미국으로 공장도 옮기는 대만 반도체 TSMC, 반도체 기업 브로드컴, 담배 필립모리스, 의료장비 메드트로닉, 오레오 만드는 회사 식품회사 몬델리즈, 유니버셜 스튜디오나 씨엔비씨 방송국 들고 있는 컴캐스트, 이런 기업들이 있고요. 여기 추정으로 된 기업들이 있는데 이거는 아직은 배당락일이 확정은 안 됐는데 제가 임의로 지난 데이터들 참고해서 넣어놓은 거니까 이건 얼마든지 변할 수 있다는 점 꼭 유의해 주시고요. 우량주가 이거밖에 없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천이십 년 유월에 배당락일이 해당되는 종목들 중에서 제가 고르고 골라서 줄여서 정리해 놓은 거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서도 잘 줍줍하면 배당도 가져가고 주가 상승에 따른 시세 차익도 챙길 수 있으니까 그런 용도의 참고 자료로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작정 배당률이 높다, 무작정 배당 많이 준다, 이것만 보고 사면 위험할 수 있으니까 꼭 유의하셔야 됩니다. 추가로 조금만 더 어려운 얘기 잠깐 해볼까 하는데요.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으니까 한번 들어봐 주세요. 오월 이십일일 날 미국의 대표 은행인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갑자기 주식이 칠십 년 만에 역사적인 저평가다라는 자료를 내는데요. 아니 이게 무슨 말인가 싶으실 텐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금리, 그러니까 이자가 거의 영에 수렴하는 바람에 상대적으로 인컴 투자자들한테는 배당을 조금이라도 더 주는 이자율이 높은 주식으로 돈이 몰릴 수 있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예적금을 오 퍼센트 주는데 주식에 묻어놓으면 배당률이 일 퍼센트, 이 퍼센트밖에 안 된다. 그러면 아무래도 굳이 이렇게 일, 이 퍼센트 받는 주식에 안 넣어놓고 예적금에 넣어놔도 어차피 연 오 퍼센트 안전하게 받고 원금 보장도 되는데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전 세계의 인컴 투자자 큰손들, 기관 투자자들이 아유 채권 사면 안전하긴 한데 이자가 너무 적네, 이거 뭐 거의 영에 수렴하네, 그러면 주식이 위험하더라도 그래도 배당 좀 더 주는 이자율 높은데 맡겨야 되겠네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다라는 게 이 자료의 주장입니다. 그래서 배당률이 채권 대비 높은 비율이 칠십 년 만에 최대치다, 완전 치솟아서 지금 칠십 년 만에 최고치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즉 주식시장이 저평가라는 게 주식이 싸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채권에 비해서 주식이 더 매력적이다 라는 걸 주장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논리대로라면 주식시장보다 규모가 훨씬 큰 이 채권시장에서 돈이 빠져나와서 주식시장으로 들어올 수 있다. 그러면 주식시장은 훨씬 더 오를 수 있다 라고 이 자료는 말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노란색 선이 채권 누적 자금, 채권의 규모고요. 여기가 전세계 글로벌 주식시장 자금인데 단순 비교만 해도 주식시장의 세 배 규모가 되는 게 채권시장이기 때문에 여기서 매력도가 없다고 판단한 투자자들이 조금이라도 배당 더 받겠다고 주식으로 넘어오면 주식시장은 오히려 지금도 더 상승할 여력이 많다라고 말하고 있는 자료입니다. 실제로 워렌 버핏 같은 대표적인 인컴 투자자들, 가치 투자자들의 주식 매수 근거로 자주 인용되는데요. 워렌 버핏도 매번 인터뷰에 나와서 똑같은 이유를 말합니다. 채권하고 주식을 이자율 기준으로 비교해봤을 때 어떤 게 더 배당 더 줘, 어떤 게 더 이자 더 줘 했을 때 채권보다 주식이 더 매력적이야. 그렇기 때문에 나는 채권 안 사고 회사의 지분인 주식을 살 거야 라고 말하기도 하는 편입니다. 이 마지막 심화 부분은 이런 의견도 있다 정도만 알아주시면 되고 너무 어려우시거나 이해가 안 되면 그냥 패스해도 무방합니다. 영상에 쓰인 배당 캘린더는 여기 보시는 월배당닷컴에 업로드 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업데이트 되거나 변경사항 있을 때 영상으로 못 다루더라도 이 사이트에는 업로드를 해둘 생각이고요. 이천이십 년 유월부터는 그동안 못했던 오프라인 세미나나 모임을 다시 진행하려고 하는데 관련 내용과 공지는 아래 주소로 들어와서 확인해 주시고요. 많은 참여해 주셔서 오프라인에서도 뵙고 많은 얘기 나눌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